이재명이 민주당 전당대회를 통해 당대표에 당선됐지만 뭔가 특이할 만한 점이 한 가지가 있었죠. 바로 컨벤션 효과가 없었다는 것인데, 이재명호가 출범한 지 한 달이 가까워 오지만 민주당의 지지율 침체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권도 이른바 이준석 사태로 심한 내홍을 겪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 지지도 또한 심통치 않은 상황에서 민주당이 반사이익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는 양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발칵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자, 이른바 이재명 사법 리스크에 이어 문재인 정권 시절에 태양광 게이트가 조준선에 오르면서 민주당 내 친이재명계뿐만 아니라 친문재인계도 발칵 뒤집혔다고 하는데요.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이 문재인 정부 시절 태양광 사업 비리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숨박, 숨가쁘게 돌아가는 정치권 소식 발빠르게 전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민주당 전당대회가 열리기 전까지만 해도 우파 진영엔 나름의 위기의식이 있었습니다. 자, 이른바 이준석 사태로 인한 당 내홍을 겪고 있는 국민의힘과는 달리 민주당이 전당대회를 통해 전열을 가다듬고 이재명이 전면에 나서게 되면 윤 대통령과 집권 여당의 불리한 정국이 펼쳐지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지요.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 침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육 일 지방선거 이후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대폭 감소하는 중에도 민주당이 반사이익을 얻지 못하고 지지율이 정체됐다는 점입니다. 한국갤럽 기준으로 유월 초 조사 때와 비교했을 때 윤 대통령 직무수행 긍정평가는 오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추락했고요. 국민의힘 지지율도 칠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으나 민주당은 반사이익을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뭐 민주당 내부 보고서엔 민주당이 매우 심각한 구조적인 지지층 위기에 빠져 있다는 원인 분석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권자들을 여섯 개 그룹으로 나눠봤을 때 민주당의 지지 기반은 평등 평화 그룹인데 이 그룹에 속하는 사람들 외엔 민주당이 확장성을 갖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민주당 지지그룹이 갖는 문제점은 다른 지지그룹과 충돌 양상을 보인다는 점인데요. 가령 예를 들면 검수완박을 강행 처리하면 민생을 우선시하는 그룹 상당수가 떨어져 나간다는 겁니다. 따라서 보고서는 민주당은 전통적 지지층에 갇혀 있다, 이렇게 결론 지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재명의 개딸로 표현되는 팬덤 현상까지 더해졌으니 민주당이 확장성을 갖지 못하고 지지율 침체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현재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가 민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일단 당대표인 이재명에 대한 사법 리스크를 차단하기 위해 갖은 노력들을 다하고 있지만 연일 터져나오는 이재명발 뉴스에 이제 마땅히 대응할 논리마저 바닥난 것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 추석 전까지만 해도 이재명 또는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받고 있는 사안 사안마다 아, 입장을 내곤 했지만 이제는 거의 애써 외면하는 형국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고 김문기 처장에 대해 이재명은 몰랐다는 취지로 일관했죠. 심지어 구박 십일 일간 호주 뉴질랜드 출장에서 김 전 처장 등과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됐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그런데 사진에 더해 동영상까지 공개가 되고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 김 전 처장으로부터 여러 차례 시장실에서 대면 보고를 받은 사실이 알려졌죠. 이건 검찰의 공소장에 담겨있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러자 이재명과 민주당이 뭐 이렇다 할 소명 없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변호사비 대납 의혹, 쌍방울과의 유착 의혹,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등등등에서도 제대로 된 논리적 반박을 하지 못하고 그저 정치보복, 야당 탄압만 입이 닳도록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민주당 지지층을 제외한 유권자층이 이를 정치보복, 야당 탄압으로 생각할까요? 자, 그리고 최근 민주당이 발칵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바로 태양광 비리 때문이라고 하는데 현재 민주당은 당내 기구를 하나 만들었죠. 정치탄압대책위원회가 바로 그것인데 이 위원회의 위원장을 박범계 의원이 맡고 있습니다. 또 설훈, 전해철, 고민정 의원 등 대표적인 친문계 의원들이 상임 고문으로 대책위에 포진해 있고요. 문재인 정권 청와대에 몸담았던 정태호 의원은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문재인 정권의 트레이드 마크와도 같았던 태양광 게이트에 민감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앞서 국무조정실 정부합동부패 예방추진단은 태양광 사업 등에 투입된 전력산업 기반 기금 사업 운영 실태 합동점검 결과를 발표했죠. 국조실은 지난해 구월부터 전체 사업금액 십이조 원 가운데 이조 천억 원이 투입된 기초지자체 열두 곳의 전력산업 기반 기금을 표본 조사한 결과 총 이천육백십육억 원 규모의 위법 부당 사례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표본조사로 진행한 것으로 정부 여당은 전수조사에서 더 많은 위법 사례가 발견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지요. 자, 이에 대해 윤 대통령도 국민의 혈세가 어려운 분들의 복지와 지원에 쓰여져야 하는데 이 같은 이권 카르텔의 비리에 사용됐다는 점이 참 개탄, 개탄스럽다며 이 문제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덕수 국무총리 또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태양광 사업과 관련해 상당한 문제들이 발견됐다며 정리를 해서 수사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집권여당인 국민의힘도 합세하기 시작했는데요. 국민의힘이 태양광 비리 진상규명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박성중 의원이 특위위원장을 맡는다고 하는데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당내 특위를 만든다는 것은 전 정권 비위 의혹에 대해 정조준하겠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판을 한번 키워보겠다는 의도도 깔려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사실 문재인 정권 시절 태양광 문제는 우리 우파 진영에서 정권 교체가 된다면 꼭 짚어봤으면, 되짚어봤으면 하는 것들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 예산의 규모도 상당히 컸는데요. 지난 정부 오 년간의 태양광 풍력사업 지원금, 지원금은 십이조 원에 달했습니다. 이번 국무조정실의 조사는 전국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 가운데 열두 곳만 뽑아 했던 일종의 표본조사였는데요. 여기서 이천육백십육억 원의 위법 부적정 사례가 나왔다고 하니 전수조사를 하게 된다면 위법한 돈의 액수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될 게 자명해 보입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 전개되자 민주당을 비롯한 전 정권 인사들이 긴장하는 모습이 너무 티가 났는데요. 최근에 더불어민주당이 검수완박에 이어 감사원의 특별감사까지 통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인 바 있죠. 감사원이 문재인 정부 당시에 각종 의혹에 대해 감사를 벌이자 감사원법 개정안을 발의했는데 특별감사를 하려면 국회의 허락을 받고 하라는 게 이 개정안의 골자였습니다. 검수완박 입법 과정에서도 뭐 뭐가 그리 지은 죄가 많길래, 뭐가 그리 두렵길래 이렇게까지 하나라는 비판 여론이 고조됐는데 이것도 모자라 감사원까지 통제하려고 하니 여론이 더 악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저런 민주당의 무리수는 앞으로 국민들로 하여금 민주당을 더 멀리하게 만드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정치보복 프레임을 걸어봤자 이게 민심에 먹혀들 리 만무하기 때문인데요. 국민 세금을 야금야금 빼먹고 배를 불린 자 누구인지 검찰 포토라인 앞에 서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